네, 지금 아궁이에 지금 고구마 굽고 있어요. 자, 보시면 예, 여기다 이렇게 이제 불을 떼놓고 이렇게 아궁이에 고구마 굽고 있습니다. 지금 다 익었는데? 뭐 냄새가 솔솔 납니다. 지금 고구마 냄새가. 어, 이거 다 익은 거예요, 이제. 이제 이렇게 이제 고구마 좀 사서 이렇게 이제 아궁이 위에 이렇게 이제 구우시면 됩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방 문을 열어놔서 그렇지 요 안에는 찜질이 가능할 정도로 온도가 최대 칠십 도까지 올라가고요. 그리고 지금 아주 따뜻해요. 저쪽에 있는 건 이제 보일러인데 이게 이렇게 이제 불을 못 대실 때 저렇게 보일러를 돌려서 난방도 가능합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선반이 있고, 보시면 요거는 이제 황토 타일에다가 낙수지라는 한지를 이제 붙인 거예요. 그리고 이 바닥은 청맥반석입니다. 보시면 여기 바닥이 청맥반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황토 타일이 이제 이렇게 위에서 쫙 내려오면, 자, 이 밑에서 편백나무부터 편백나무 요 높이가 네, 평균적으로 사십에서 육십 센티미터. 실내의 층 높이는 이제 이 미터. 그리고 요 사이드로는 높이가 네, 일 점 칠오 미터입니다. 바닥은 청맥반석이고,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장성 편백나무예요. 그리고 아랫목 보시면 어, 이렇게 선반이 하나 더 있고, 여기에 이제 소금입니다. 소금. 이 소금은 이제 열을 받으면 이렇게 음이온을 많이 방출하기 때문에 저희가 소금을 조금씩 이제 깔아 놓습니다. 이거는 이제 총 사 점 오 평, 구들방 세 평, 테라스 일 점 오 평입니다. 한번 구매하시면 고구마 한번 꼭 구워 드셔보세요. 그리고 이제 이 구들 위에 맥반석으로 하는 이유가, 옛날 장판으로 했으면은 이제 이게 아랫목이 타거든요. 근데 맥반석은 이제 그렇지 않고 거기다 축열을 되게 잘하고, 그리고 이제 황토와 맥반석은 원적외선 파장이 같아요. 그래서 그 인체 몸을 이제 건강하게 하는 데는 황토, 맥반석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.
특히나 이 맥반석돌은 열이 가해지면, 달궈지면 원적외선 방출량이 이 배수로 점점 점점 높아져요. 그래서 바닥 온도가 만약에 사십오 도일 때 맥, 아, 원적외선 파장률이 약 분당 삼만 회 정도로 아주 높습니다. 얼마나 높은 거냐면 뭐 의료기기는 뭐 분당 한 칠백 회 정도 되는데 그거에 한 오십 회 정도 되는 거죠. 그래서 구들방은 대부분 이렇게 맥반석으로 많이 마감하고 있습니다.